사, 삼, 이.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안양 춤 축제를 진행할 멋진 엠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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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제도 제 팬들이, 팬들이 아, 전세버스를 열 대를 동원해서 오셨는데 오늘도, 오늘은 아홉 대가 온 것 같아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야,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도 불구하고 아, 먼 곳 전국 각지에서 저 리차드를 보자고 또 이천이십사 안양 춤축제를 보자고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우, 오늘 날씨 많이 덥죠? 네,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가급적이면은 아, 잠시 후에 이제 해가 약간 먹구름 끼고 어, 뉘엿뉘엿해지면은 그때 이제 그늘에 계셨다가 무대 앞쪽으로 나와서 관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정말 되셨습니까? 준비됐나요? 어, 오늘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함께해 주신 안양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안양 춤축제 안으로 다 같이 들어가 보죠. 이천이십사 안양 춤축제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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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저를 위해서 이렇게 빵빠레를 보내준 것 같지만 실은 저를 위한 게 아니라 여기 오신 우리 안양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빵빠레를 올려드린 겁니다. 또 이곳에 못 왔지만 우리 안양 시민들과 함께한 우리 모두 가족, 안양 시민 전체를 위한 빵빠레니까 여러분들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안양 춤축제 삼 일차 여러분들의 멋진 동아리 활동 작품을 뽐내는 이 자리를 진행할 저는 전문 엠씨 리차드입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 저만 받으면 또 서운해. 야, 이 저놈은 저만 받아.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본인을 위해서 힘찬 함성과 박수! 자, 옆쪽에 계신 분을 위해서 힘찬 박수! 이곳에는 안 왔지만 집에 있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사촌을 위해서, 팔촌을 위해서, 안양시민 모두를 위해서 힘찬 함성과 박수!
자, 역시 안양 시민들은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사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첫 무대를 장식할 출연팀을 소개하도록 하죠. 첫 번째 무대는요, 안양시 노인종합복지관 호계복지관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준비했는데요. 엘빅, 아 이름이 엘빅이래. 에어로빅. 어, 평균 연령은 한 칠십 대 정도 됐는데 배운 지는 며칠 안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못하더라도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끝나고 나서도 잘했다고 응원의 함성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무대를 열어줄 안양시 종합복지관 호계복지관 엘빅팀을 소개합니다. 이분들이 남편분들이 다 한국분들, 이분들은 다 중국에서 오신 결혼해서 한국에 이제 살고 계신 분들인데요. 하얼빈이 두 명, 천진이 한 명, 심양 한 분. 다문화 가정센터가 참 좋긴 좋은 모양이야. 다문화 가정센터에서 모여갖고 한국말도 다 배웠고요. 그 다음에 애기도 쑥쑥 낳대요. 어, 그, 거기다가 다문화 가정센터에서 신청을 해줬대. 그래서 여기 나올 수 있었대요. 자, 대한민국의 다문화 가정센터에게 우리 힘찬 함성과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다섯 분 중국에서 우리 한국 남편을 만나서 안양에 터를 잡고 살고 있는 우리 다섯 분, 이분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귀인동 난타 동아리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기를 정말 잘했죠? 이렇게 끝까지 남아 계신 분 여러분들이 진정한 안양 시민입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뭐 인원이 변동이 없어요. 꽉 찼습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꽉 찼어요. 저 뒤에. 지금 뭐 앉을 데가 없어서 다 서서 보고 저 뒤에는 뭐 누워서 보고 난리도 아닙니다. 야, 이렇게 안양 춤축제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난리가 난 줄은 미처 몰랐네요. 자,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춤으로 떠나는 안양, 걷고 달리고 춤추자라는 슬로건으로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쭉 달려온 이천이십사 안양 춤축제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오늘 이런 멋진 무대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 무대에서 고생해 주신 우리 무대 스태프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멋진 음향, 우리 귀를, 가슴을 심금을 울리는 음향을 제공해 주신 우리 오른쪽에 보시면 음향 감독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바쁜 와중에도 우리 안양 춤축제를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이곳에 계신 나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힘찬 함성과 박수!
고맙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안양 시민 여러분들에게 주최 측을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팀 한 팀만 남겨놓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안양 춤축제는 여기서 이제 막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안양 춤축제는 더욱더 꽉 찬 모습으로 더욱더 알찬 프로그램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전문 엠씨 리차드는 그럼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팀 라인 댄스 퀸 무대를 들으면서 아쉬운 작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인 댄스 퀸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